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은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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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소비 브이로그를 찍어보려 해요. 뺑! 지금까지 사놓고 소개하지 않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시작! 이 방 꾸미기에 어, 되게 많은 것들을 하는 중이라 저는 요 위에 있는 메인 등은 잘 안 켜고 이 방의 모든 간접등을 켜가지고 방을 밝히는 걸 좋아하거든요. 은은한 조명을 좋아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켜고 있는 것만 해도 조명이 일곱 개거든요. 근데 여기서 세 개가 더 추가됩니다. 처음으로 보여드릴 저희 강아지, 처음으로 보여드릴 조명은 이 제품입니다. 짜잔! 첸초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요거는 요 조명의 이 패브릭이 포인트입니다. 패브릭. 네? 요 패브릭을 갈아 끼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얀 색깔의 뽀용뽀용한 그런 디자인인데 얘를 이제 뺏겨. 얘 이렇게 홀라당 뺏겨가지고 짜잔! 이런 식으로 이 패브릭을 바꿔가면서 분위기를 다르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귀여운 조명입니다. 이 조명은 오만 원대고요. 이 패브릭은 하나당 삼만 원대입니다. 겁나 귀여운 핑크색 솜사탕 같은 요 짜잔! 핑크색 커버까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불을 켜면 이런 느낌. 다음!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도 조명인데요. 요겁니다. 이 제품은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르떼미떼의 조명입니다. 요거는 아르떼미떼 네시오라는 제품이고요. 색상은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요 친구의 가격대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로 알고 있습니다. 얘도 한번 켜볼게요. 하랑아! 저리 가! 저리 가! 불을 켜면 이런 느낌의 버섯 같은 모양의 조명입니다. 예쁘죠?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조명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 요 조명이 제일 예쁩니다. 어떤 조명이냐면요. 짠! 요 조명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로? 정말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냥 뭐 말 다 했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불을 이렇게 켜면 불 켠 게 훨씬 예뻐. 이렇게 방을 되게 화사하고 예쁘게 바꿔주는 마법 같은 조명을 하나 샀습니다. 제 방엔 조명이 참 많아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굉장히 많은 조명 중에 또 하나 추가된 예쁜 조명입니다. 이 조명도 오만 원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다음으로 소개드릴 건 가방이에요. 가방. 제가 요새 백팩에 좀 빠져가지고 백팩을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사실 사고 싶지 않았어요. 너무 예뻐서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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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백팩을 샀어요. 짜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쳐버리겠어. 자, 자세히 봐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거는 앙트레브라는 브랜드의 백팩이고요. 할인받아서 십팔만 원? 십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했어요. 원래 이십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너무 예뻐서 뭐 별로 고민도 안 하고 샀던 것 같아요. 고민 안 했어요. 여기 보시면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는 이거 자크 뭐 의미는 없지만 이렇게 다 연결돼 있고요. 여기 자크에 이니셜, 이 이니셜이 박혀있어요. 보이나? 안 보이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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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몰라요. 귀여운 거 많아요. 그냥 잘 모르겠는데요. 귀여운 게 진짜 많아요. 한번 매볼까요? 아직 이걸 메고 어디를 나가본 적은 없긴 하거든요. 매면 이런 느낌이에요. 어때요? 예뻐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안 예뻐? 그래서 이런 예쁜 가방을 사게 됐다 뭐 그런 말입니다. 여행 갈 때 그냥 옷 입고 이거 똑딱 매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사게 됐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너무 예쁘니까 그냥 메고 진행을 할게요. 다음! 아! 다음은 제가 지금 깔고 안고 있는 요 러그. 요 러그입니다. 요 러그요. 요 러그를 구매하게 되었어요. 요 러그는 진짜 리얼 양털 러그예요. 양털 러그. 요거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예, 이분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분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쵸? 음, 음, 음. 이분 지금 등털이 이렇게 좀 비어 보이는데 좀 나이가 많이 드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탈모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이렇게 좋아합니다, 얘가. 그래요, 그래요.
어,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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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니맘 알아요? 그래서 요 러그에서 사진 찍고 이러기 너무 좋아요. 왜냐면 되게 예쁘거든요. 요 러그는 제가 삼십만 원대로 알고 있습니다. 모르코 공방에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이놈 새끼 가만히 좀. 모르코 공방의 제품이고요. 별사탕 밭, 별사탕 밭이란 이름을 가졌습니다. 요런, 이런 꽁꽁꽁꽁꽁꽁들이 별사탕들인가 봐요. 너무 예뻐요. 요거 깔면 방 분위기가 되게 따뜻하고 cute cute해지는 그런 마법. 다음! 다음은 제가 이번에 산 건 아니지만 아직 소개드린 적 없는 제 꿀템을 좀 소개드리려고 해요. 뭐냐면 제 방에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짜잔! 냉장고입니다. 요거는 삼성 비스포크의 미니 냉장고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방 안에 넣어놓고 이 안에는 더담백이 이렇게 <laughs> 이거를 방에 두고 굉장히 잘 쓰고 있다. 사랑아? 사랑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너 뭐 먹니? 사랑아, 사랑아! 뭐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별거 없죠? 그리고 이 원피스는요. 저 너무 귀여운데 엄마가 그 임부복 같다고 별로라고 하시는데요. 너무 귀엽죠? 요거는 전주 놀러 갔다가 한옥마을 길거리에서 산 원피스예요. 정보는 따로 없습니다. 백팩! 그러면 오늘 영상은 갑자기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더 이상 산 게 없거든요. 제가 산 거는 이게 다예요. 그렇죠? 우리 고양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루도 안녕! 우리 시루, 우리 시루 떨어지겠다. 우리 시루 떨어지겠다. 안녕! 응, 그래.